네, 지금부터 냉전과 전쟁 제오 주차 이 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남한의 부역자 처리 문제를 살펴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북한의 반동분자 처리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좀 한번 살펴봐야 될 내용이 과연 누가 반동분자인가 하는 것인데요. 일단 반동분자라는 말이 처음에 나왔던 발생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반동분자는 초기에는 친일파, 민족 반역자를 지칭하는 용어로서 해방 직후부터 사용되기 시작한 용어입니다. 조선 민족을 팔아먹은 매국노나 그 관계자, 작위를 받은 자와 총독부 관리, 경찰, 헌병과 민주주의자와 혁명투사들을 직접 학살하거나 박해한 자라고 해서 이 규정은 사실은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관한 처벌법에서 이제 따온 것인데요. 요런 일반적인 어떤 이 테두리를 가지고 반동분자를 호명해 왔습니다. 그런데 반동분자 개념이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아, 해방 직후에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친일파와 민족 반역자를 지칭하는 개념이었다면 점차 남북의 좌우 대립이 심화되면서부터는 반혁명적인 지주, 그러니까 북한의 정책에 반대하는 어떤 지주나 반동적 자본가를 이르는 용어로 변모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모스크바 삼상회의 이후에 찬반탁 운동이 가열화된 이후부터는 반탁 세력을 반동분자로 지칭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반동분자 개념의 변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한 네 가지 사건 정도를 들 수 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삼일 날 어, 국내파 공산주의자인 현준혁이 암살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사이에 함경남도와 황해도 지역에서 인민위원회 습격 사건이 발생하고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신의주 사건, 이른바 신의주 반공학생의거로 알려져 있는 신의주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에서 사십칠 년 사이에는 반탁운동이 이제 벌어지는데요. 어, 북한 지역의 상황을 제가 개괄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해방 후에 이제 소련군이 진주하죠. 어, 그 연합국의 어떤 작전, 음, 명령, 분계선 속에서 한반도에는 어, 남쪽으로는 삼팔도선 이남 지역에선, 이남 지역에는 미군, 그리고 어, 삼팔도선 이북 지역에는 소련군이 진주하여 일본군을 패퇴시키고 조선의 자주적인 독립국가 수립을 돕는다 라고 하는 방침 하에서 어, 남북의 이제 미소 양군이 진주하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해방 후에는 어, 소련군이 진주하게 됩니다. 소련군이 진주할 때 이제 일단 소련군이 진주해도 북한 지역에는 이제 일본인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일, 음, 팔월 이십오일 날 후루가와 경남도지사는 이렇게 아, 발표를 합니다. 소련군 사령부의 이름을 빌어서 일본 관원은 종전과 같이 행정을 계속한다. 치안 유지는 소련과 일본이 공동으로 하며 식량, 기타 물자의 배급을 확보한다. 일본인을 박해하는 자는 엄벌에 처한다. 이렇게 어, 명령을 내림으로써 사실은 일본인에 대한 보호, 그리고 현상 유지, 현재 일본 체제에 대한 현상 유지, 그리고 이제 연합군이 진주해 오면 자연스럽게 이것을 교체하고 자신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어, 취하려고 하는데요. 팔월 이십육일 되면 상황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십오 군 사령관, 주로 이제 이십오 군단이 이제 그 남북으로도 어, 미군도 그렇고 소련군도 그렇고 태평양 지역을 담당하는 건 이십오 군인가 봐요. 이십오 군 사령관, 어, 치스차코프의 소련군이 이제 진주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이후로 평남의, 그러니까 평남 지역, 그러니까 평양 지역이죠. 북의 어떤 행정 중심이 되는 평남의 일본 정부는 소멸한다. 그리고 조만식을 위원장으로 하는 평남 인민정치위원회에 정권을 인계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이것은 결국 소련군이 이제 경무사령부라고 해서 자치적인 치안 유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어, 기구를 설치를 하고, 어, 이 일반적인 행정에 대해서는 인민위원회의 정권을 인계하겠다라고 하는 방침을 발표한 것이죠. 그래서, 어, 소련이 진주하고 인민위원회가 설립되는 이 과정은 반대로 얘기하자면, 한편으로 얘기하자면 사회주의자들의 영향력이 확대되어져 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기존 권력자, 그러니까 일제시기에는 친일파들이 주로 이제 기존 권력을 잡았겠죠. 그리고 어, 뭐 자유민주주의자라고 얘기하는 민족주의자들, 그리고 기독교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아, 자신들한테 좀 불리한 상황이 북한 지역에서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세력 역전을 위해서 반격을 시도한 것이죠. 어, 그런 일련의 조치가 앞에서 말한 네 가지 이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민족주의자들의 치안대를 해산시키려고 이제 현준혁도 이제 평남 인민정치회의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 당시에 치안 담당을 맡게 되면서, 어, 민족주의자들의 치안대를 해산시키려고 시도하자 현준혁 암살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함경남도와 황해도 인민위원회 습격 사건은 토지개혁이나 이런 것이 이제 발, 이, 이 추진될 수가 있죠. 이렇게 사회주의자들 같은 경우에는 토지는 농민에게 어, 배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토지개혁 등 과감한 개혁 조치들을 취할 것으로 예정이 되는데, 예상이 되는데, 그런 조치를 우려한 지주 세력들이 이제 반격을 시도한 거죠.
그리고 사실은 신의주는 어, 굉장히 독특한 지역인가 봐요. 주말이면 흰옷을 입고 교회를 향하는 행렬이 줄을 잇는다. 한 개 면에 두세 개의 교회가 있고 학생들은 기독교 부속 학교에서 어, 교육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기독교 세력이 굉장히 강했던 이제 지역이에요, 신의주가. 이런데 이제 그 지역 학생들이 사실은 이제 인민위원회의 여러 가지 행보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제 기독교 세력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반소 반공 의식이 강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이들이 어, 이 사회주의자들의 어떤 이제 학교 접수, 학교가 이제 이 소련군이 진주해 오면서 여러 가지 기관을 어, 새롭게 만들고 인민위원회가 설치가 되면서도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만들어지는데 어, 사, 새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기존 학교 건물을 일정하게 수용을 해서 어, 기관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한 그 반발이 굉장히 셌던 거죠. 그래서 십일월 이십삼일 신의주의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산당 본부와 인민정치위원회, 보안서를 습격하는 신의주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어, 이 어, 민족주의자라고 이제 자기 자신들을 이제 그 표명하는 이런 사람들, 주로 이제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지향하는 사람들이죠. 저는 이것을 약간 어, 자유민주주의자 내지는 어, 자본주의자라고 오히려 사회주의와 대척되는 개념으로서 그렇게 사용하고 싶은데요. 이런 세력들은 모스크바 삼상회의 이후에 반탁 입장을 견결하게 고수를 하면서 반탁 운동을 전개해 나갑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제 정치적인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김구의 임시정부를 지지한다. 어, 그, 이 당시에 이, 이, 그 신의주 학생 사건 관련자이기도 하고, 당시에 어, 그 우익 진영에서 어, 이 교회 세력을 규합해서 그 활동을 했던 인물들 중에 한 명이 사실은 함석헌 선생인데요. 어, 이제 함석헌 선생의 그 회고록이나 자서전을 보면 우리는 김구의 임시정부를 지지했다. 그리고 유상몰수의 토지개혁을, 어, 토지개혁을 하더라도 지주한테 보상해줘라 이런 거죠. 무상몰수 무상분배의 방식으로 지주의 땅을 임의로 빼앗아가는 방식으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유주의 사상을 표방을 하면서 공산당의 정책에 대해서 그리고 친소련적인 행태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어 이제 일본인들이 내놓은, 일본인들이 두고 간 어떤 재산을 적산이라고 하는데, 적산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이 적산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학교 건물들이 쭉 있었는데, 수산학교와 같은 적산 처리를 할 때 이것을 이제 공산당 세력이 아 이제 수용을 해서 기관 불하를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노동자 농민 세력이 급성장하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한 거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때 사회주의자들의 정책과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노동, 성장하고 있는 노동자 농민과도 계급적 갈등을 어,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스크바 삼상회의 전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주의와 자본주의 세력의 공조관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됐어요. 그리고 소련과도 협조 기조가 어, 유지가 돼 있는 상태였죠. 하지만 모스크바 삼상회의 이후에는 어, 오히려 남북의 남은 어, 남의 사회주의 남북의 사회주의 세력은 사회주의 세력대로, 자본주의 세력은 자본주의 세력대로 똘똘 뭉치게 되면서 양자가 대립하는 구도가 형성이 된 거죠. 그리고 이때 어, 사회주의 세력들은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지지한다. 그것의 핵심이 임시정부 수립이기 때문에 총체적인 지지를 한다, 하겠다라고 하는 어, 입장으로 어, 자시, 자기 자신들의 입장을 결정한 것이고, 자본주의 진영, 자본주의자들은 어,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의 핵심은 신탁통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주창하고 있는 소련도 반대하고 반탁운동을 전개하겠다. 이렇게 이제 운동을 전개하면서 양자가 어, 극심한 좌우 대립의 양상으로 어, 돌입하게 되는데요. 음, 북한 정권에서는 반탁 세력을 민족 통일의 파괴자로 규정하면서 반동분자로 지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을 살펴볼 때 이제 처음에는 친일파에 대한 규정으로 시작했던 반동분자 규정이 친일파뿐만 아니라 반탁운동 세력 그리고 반소 반공주의자 아, 모두를 지칭하는 개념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기에는 음, 이 반동분자 개념이 더욱 확장돼서 유엔과 남한의 점령 정책을 적극 수행한 자, 동조한 자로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유엔군의 북진과 북한 점령 정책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도대체 반동분자, 전쟁기에 그러면 반동분자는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때 유엔군의 북진 그리고 유엔군과 남한 정권의 북한 점령 정책 과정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자들을 이제 반동분자라고 규정하게 되는데요. 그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삼십일이 되면 유엔군이 북진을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유엔군이 인천으로